그냥 무난한 뱀눈 가죠. 그 토림이나 이런 애들은 사실
구원의 길을 찾아라.
이게 좀 많이 빡세다. 이러면 두 개 사고 동전까지 딱 사면 될 것 같아요.
세상에 쓸모없는 이는 없다.
근데 이거 지혜의 공 말이에요.
내 용사들이 그들을 상대할 것.
진짜 이게 진짜 비스트 그 자체인 그런 변형물인데?
흔들리지 않았구나.
이 모드는 내가 해보니까 레벨업을 좀 안하고 그냥 reroll 치는 게 이득인 것 같더라고.
잘 지냈나?
어우. 어? 업했어? 넌 손해 좀 보자.
죽은 기계는 못다한 얘기가 많아요.
행운의 여신은 내 편이라고.
자식이 어디서 감정 표현하고 업하고 그냥 싹 바가지 없는 자식. 아주 아주 그냥 못된 것만 배웠어요.
나
허허허허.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대충 한 3렙 정도까지만 업해놓고 다음 턴에 지혜궁이 열리니까 4렙 안 찍고 그냥 3레벨 reroll 쳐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적들이 다가온다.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
이런 꼴.
네 계획을 알 것 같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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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궁짱! 지혜장! 토림을 왜 쓰냐고 도대체. This is fucking beast!
승리의 맛을 음미하라.
B. 예? 내 턴이 시작됐는데 방금 전에 상대편의 단계가 가장 높은 파생을 복사. 슈발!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따르리라.
진짜 짐승은 저기 있었네.
예. 앞으로의 시련을
예?
은지탄방러님 치즈 1000개 감사합니다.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이모드.
모비를 생으로 내놓으면 이제 지혜공이 또 모비를 마구마구 막 복사해주지 않을까?
이제 마린찌공이가 물어다준 샌더스 발음 내가 봄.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나도 봄, 나도 봄.
좋다.
낭비하느니 내가 좋은 데 쓰는 게 낫지.
아니 이게 진짜 지혜공은 말이 안 된다.
네 실력을 인정하.
야, 누구는 지혜공으로 제 가시목도리 같은 거 얻었는데 누구는 모이라 했다가 폭발 모빌? 와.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이 보상이 따르리라.
자, 무지성 reroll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아야, 화음 좀 주세요, 화음. 아, 이거 5단계 2개? 로데오 공연자 돈 복사 되지 않을까요?
전장을 지배하리라.
돈. 아? 어?
미래는 지금이다.
어? 다 큰 뜻이 있었군요.
네 실력을 인정하지.
야, 이거 20! 야, 그냥 폭발모빌 이 자식! 20으로 튀어나온 게 진짜 짐승 그 자체다. 왜 이렇게 세냐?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와우. 놀라운 사실. 이거는 지혜공이 발동이 안 되고 그냥 자연빵으로 나왔다는 거임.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이제 슬슬 6발 한번 본다?
깐 조개 껍질, 안 깐 조개 껍질.
드론 뽑을만해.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짐승 같은 새끼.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단순한 투사는 아니군.
멀록도 살아있어요. 이거는 패품 계속 유지하면서 점검업각을 볼게요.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이거 지혜공이 알고리즘 오해하지 않게 이거 그냥 바로 팔아버려.
실망스럽게 그지없군.
Reroll.
이런 대단한 보물이라니.
이거 황금 볼만하다.
좀 더 찾아봅시다.
원하는 대로
아?
전장을 지배하리라.
아? 황금 볼 수 있으니까 이건 안 살게요. 금화사기꾼 안 살게. 금화사기.
그래, 전략을 세워라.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점. 기계가 자리가 겁나 부족해가지고 <laughs> 이제 폭발모빌 이 자식 어떡해. 드론은 합체된 기계 하나당 3위씩 버프 줘요.
단순한 투사는 아니군.
이거는 백품은 점검업 각을 무조건 봐야 돼요. 아니 근데 다음 턴에 지혜공이 솔직히 뭐 돌격전차하고 뭐 합쳐주겠지.
천보 차이랑 이게 폭발 모빌이 맛있네.
흔들리지 않았구나.
이것도 지금 자리 없으니까 못 살 것 같은데.
여기 있다.
reroll 최대한 많이 쳐야 돼가지고. 아? 저기요? What? 못 참는데?
아주 포부가 크군. 이제 네 소명이 명확하게 보이는군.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경계를 늦추지 않은 것에 보상이 따르리라.
What? 야, reroll 칠게!
다들 모였군. 요청한 대로. 좋다.
전설 카드는 언제나 옳지.
좋다.
나약한 것들 같으니.
네 실력을 인정하지.
이게 점꺼먹이 양옆으로 바뀌어가지고 이제 의미가 없어. 허허! 우마스기르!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균형을 바로 잡으리라.
내 취향은 금리, 내 무대의 골드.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아! 맛있다. 살! 오케이, 일단 살!
그래도 고쳐.
이러면 일단 켈2 아닌가?
마음을 비운다면 승리하리라.
200! 와, 맛있게 먹었다. 점점 점점 성장. 어? PL 미션가까지? 잠깐만.
아, 이거 자리 비워야 돼가지고 일단은 합치긴 해야 될 듯?
그래, 전략을 세워라.
이거 이제 박붐 때문에 렙업은 해야 돼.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얘는 아까 오래전에 죽은 애라서 어차피 모르글 스탯 별로 맛없네. 다음 턴에 모르글을 버려야 되겠는데?
잘 싸웠다, 용사여.
아? 살았네? 어떻게든 자리는 계속 만드는 쉐끼.
살아있다. 현명한 선택이다. 원하는 대로.
이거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도착.
잘 자라 우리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다시 조립해 주십시오.
큰 도움이 될 것이다.
제 부두술을 보여드릴까요?
그것이 운명의 뜻이리니.
일단 리로이 방지는 다 해놨거든?
복수해다오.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어차피 우리 진짜 스탯은 다 뒤에 숨겨놨어. 하, 가멧과의 싸움인가요, 이제?
흔들리지 않았구나.
가멧 좀... 내가 지나 가멧? 특이점이 온 가멧 vs? 특이점이 온 기계.
앞으로의 시련을 극복하려면 군대를 양성해라.
지혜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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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혜, 지,
전설 카드는 언제나 옳지.
지,
이런 대단한 보물이라니.
지,
좀 더 찾아봅시다. 이게 당신을 보호할 거요.
지, 지, 아?
아주 포부가 크군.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네 이름의 영광을.
야, 와, 야, 얘도 웅장하긴 하네? 뭐 허풍쟁이까지 지혜공을 뽑아놨어. 와, 잠깐만. 와, 씨.
망가지지 않았으면
못 죽일 뻔했네, 심지어. 와, 이거 못 죽였으면 지혜공으로 허풍쟁이 계속 복사하고 이거 졌을 수도 있겠는데, 진짜로?